자, 반갑습니다. 자동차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모델이 BMW X4 20i 가솔린 모델인데요. X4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X라인과 M 스포츠 패키지 그리고 프로 이렇게 세 가지 trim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지만 오늘 준비한 모델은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X4 같은 경우에는 쿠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GLC 모델과 굉장히 비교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X4는 GLC랑 현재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GLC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롭게 full change된 24년식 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X4 같은 경우에는 단순 연식 변경만 된 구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하는 건 사실상 무리가 있다. GLC full change 모델은 차량 가격이 9,210만 원. 그런데 여기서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준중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가격이 1억 원이 넘어가게 돼요. 그리고 full change 모델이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그렇게 많이 되지도 않고요. 반면에 X4 같은 경우에는 7,570만 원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지만 프로모션이 무려 지금 딜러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대략적인 가이드를 말씀드리자면 850만 원에서 900만 원, 또 운 좋으면 950만 원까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나는 차량을 진행할 때 비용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X4로 contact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조금 신형에 대한 메리트를 느끼고 싶다, 그런 분들은 벤츠 GLC 300 full change 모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룰 것이냐, 일단은 차량을 판매를 했으니까 차량에 대한 리뷰를 해야겠죠. 그런데 이제 출시가 된 지 꽤 됐기 때문에 프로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의 차이점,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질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키포인트만 잡아드리는 정도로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뭐 재고 현황이라든지 프로모션 합리적으로 진행하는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 스포츠 패키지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요, 그릴 테두리가 크롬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프로 등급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블랙 high glossy가 적용이 되죠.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BMW 레이저 라이트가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M 스포츠 패키지도 빠졌습니다. 하지만 프로 등급에는 아직까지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간다라는 부분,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해요. 자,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의 윈도우 몰딩을 보시게 되면은 M 스포츠 패키지나 프로 등급 모두 동일하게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됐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휠 형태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 휠 사이즈는 19인치, 그리고 이제 M 스포츠 패키지는 파란색 계열의 캘리퍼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제 프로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드 색감으로 레드 색상이 들어갔다라는 거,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은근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BMW SUV가 이제 X 시리즈로 분류잖아요. X1부터 X7까지 굉장히 다양한 라인업들이 존재하는데 홀수형 X1, 3, 5, 7 같은 경우에는 정통 SUV 박스형 형태를 띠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짝수형 X2, X4, X6 같은 경우에는 쿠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렇게 눈에 띄게 뭐 달라진 부분이 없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을 뭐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자면 이 스포일러가 조금 빠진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적재 공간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쿠페형 같은 경우는 C필러가 이렇게 떨어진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작을 수가 있습니다. 적재 공간함에 대해서는. 그런데 짐을 싣는데 막 무리가 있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사실 후면부는 설명드릴 부분이 뭐 요 정도. 자, 실내 들어봤습니다. 구형 모델이라서 프로모션이 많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단점을 뽑자면은 외관 익스테리어보다는 내부 인테리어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말 그대로 구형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 형태를 띠고 있어요. 요새 나오는 BMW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X3 영상을 찍을 때도 그렇지만 X5, 6 페이스리프트 되고 X7도 페이스리프트가 됐잖아요. 이제 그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공조 버튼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요새 나오는 신형들은 요 공조 버튼들이 다 빠지고 다 여기 터치식으로, 그러니까 보다 시각적으로 봤을 때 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거 기어봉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구형이라 지금 이거 기어봉 들어가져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맨날 신형만 보다가 요 구형 모델 보니까 굉장히 조금 올드해 보이는데 강창호 팀장이 봤을 때는 어때요?
저는 오히려 지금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어느 부분이?
네.
그냥 디자인적으로?
지금 신형 같은 거 보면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난 그게 나은데, 근데 본인은 어쨌든 요 디자인이 낫다. 그래, 뭐 요 디자인을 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 딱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차량가도 나쁘지 않고 프로모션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자면은 구형 모델이기 때문에 내부 익스테리어 관련해 가지고 변화된 부분은 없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1년 전에 굉장히 이제 이슈가 됐었던 뭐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뭐 우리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지고 뭐 서라운드 빠지고 뭐 열선 빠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뭐 전동 킥보드 빠지고, 지금은 그러한 이제 이슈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들은 다 탑재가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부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존에 X4가 내재되어 있던 이렇게 그 탑재하고 있었던 옵션이나 성능적인 부분은 전혀 빠진 부분이 없지만 아무래도 구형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완성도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뭐 이렇게 한번 뭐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BMW X4 20i M 스포츠 패키지와 프로의 차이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구형 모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 관련해 가지고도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일단 지금 색감을 보시게 되면은 외장 색상이 블루이잖아요. 사실 뭐 X3도 그렇고요, X4도 그렇고 대다수 분들이 외장 화이트나 블랙 계열을 많이들 선호를 하십니다. 그리고 시트 계열은 모카, 브라운 계열을 많이들 선호를 하시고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오로지 비용, 오로지 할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비인기 색상인 레드 색상이라든지 블루 색상 같은 경우에는 단돈 50만 원이라도 할인을 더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현 시점 3월달 지금 거의 중순에서 말일을 향해 가고 있는데 X3랑 X4 관련해 가지고 지금 우리가 대리점에 일반적으로 문의를 연락을 하시면은 차량을 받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3월달이 분개 마감달이라서 많은 분들이 높은 프로모션을 기대하겠지만 X3가 됐든 X4가 됐든 X4 20i M팩이 됐든 프로가 됐든 인기 색상 화이트와 블랙, 시트 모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재구매나 뭐 이제 trade-in 이런 거가 아닌 이상은 받기 힘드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 자동차는 여기서는 전국 모든 대리점과 인프라 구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구매 방식 상관없이 현금이든 할부든 리스든 장기 렌트든 여러분들이 문의를 주시면은 이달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여금 전국 최대 프로모션으로 안내가 가능하니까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